쩐 빈 쫑은 베트남의 쩐 왕조시대의 장군으로서 원나라가 베트남을 2차로 침공하였을 때 원나라에 대항한 그의 영웅적인 행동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쩐 빈 쫑은 1259년 쩐 왕조의 타인똥 시기에 태어났으며 그는 원래 레왕조의 레 다이 한 황제의 후손이나 휘바오 공주와 결혼하며 쩐시성을 하사받게 됩니다. 1271년에 원나라를 건국한 쿠빌라이 칸은 1279년에 중국을 통일하게 되며 이어서 그는 아들 토곤 왕자에게 50만 대군을 주어 베트남 침공을 개시하게 됩니다. 1284년 12월 원나라의 토곤 왕자는 보병을 이끌고 북쪽에서 내려오고 소기토 장군은 수군으로 참파를 정복한 뒤에 남쪽으로부터 공격해오는 양면 공격작전을 펼칩니다. 1285년 2월 티엔 막 전투에서 쩐 빈 쫑은 토곤의 군대에 패하여 원나라군의 포로가 되며 토곤은 쩐 빈 쫑의 재능을 아까워하여 원나라에 투항하여 협조하라는 회유를 합니다. 토곤은 왕자의 지위와 더불어 엄청난 금은보화를 쩐 빈 쫑에게 내밀었으나 그는 자기 앞에 갖다 놓은 금은보화를 발길로 차버리고 식사조차 거부하면서 침묵을 지켰습니다. 쩐 빈 쫑의 영웅적인 저항정신과 아래와 같이 그가 남긴 말은 베트남의 교과서에도 등재되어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북쪽에서 왕이 되기보다는 남쪽에서 유령으로 살겠다. 쩐 빈 쫑은 1285년 2월 26세의 나이로 처형을 당했는데 베트남의 왕실과 모든 백성들이 그의 죽음을 슬퍼했으며 사후에 그에게는 바오 웅이아 왕의 칭호가 추서됩니다.
쩐 빈 쫑 거리는 10군의 리타이또 거리에서 시작하여 5군을 관통하면서 남쪽으로 보반끼의 거리까지 이어지는 약 1.7km의 시내 도로입니다. 이 거리를 조금 내려오면 바로 흥부엉 거리와 만나게 되며 이 교차로를 건너면 왼쪽 편으로 에콰토리얼 호텔이 보입니다.
호텔 에콰토리얼은 11층 265객실을 보유한 호텔로서 2020년에 리모델링을 하여 재개장하였으며 카지노 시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거리는 호텔 에콰토리얼에서 좀 내려오면 쩐푸거리와 만나게 되며 그곳에서 남쪽으로 더 내려오면 안주엉부엉 교차로와 만나게 됩니다. 이 거리를 응우옌짜이 교차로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300년 전인 1723년에 세워진 남탄교회가 보입니다. 남탄교회를 지나면 오군을 동서로 관통하는 응우옌짜이 거리가 나오며 좀 더 내려오면 응우옌짜이 거리와 평행인 쩐흥다오 교차로가 나옵니다. 쩐 빈 쫑 거리는 오군의 남쪽 끝에서 보반끼의 거리와 만나면서 끝이 납니다. 다음 영상은 1765년에 출생하여 베트남 최고의 문인으로 칭송을 받고 있는 응우옌 주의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베트남의 역사와 문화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